아이, 뭐 이렇게 늦게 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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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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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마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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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우리 단이를 위해서 자, 건배!
잠깐! 저 술을 마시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네요.
아, 불안한데.
도수가 오 도인 맥주 백이십 밀리리터에 십칠 점 팔 도인 소주 오십 밀리리터를 섞으면 폭탄주의 농도는 얼마나 될까요?
아이 좀!
팔 점 칠육사칠 공오팔팔. 혈중 알코올 농도 계산하는 위드마크 공식 다들 아시죠?
아니, 제발 이 술자리에서만이라도 그 입 좀 좀 꺼주세요, 좀.
우린 경찰이에요. 어떤 경우에도 술로 인해 아이덴티티를 잃어버리는 경우는 없었으면 하는 노파심에 제가 이렇게.
자, 자, 건배! 단아, 힘내라. 어, 힘내. 응?
해야죠.
주하민이 뽀빠이였다니!
선배, 과음하셨어요.
내가 지한테 어떻게 대했는데 같이 사우나도 하고, 어이? 파스타도 묵고!
그 얘기 지금 열 번도 더 하셨어요!
못 참겠다. 내 이놈을 당장
죽여버려!
아, 어쩌시려고요?
아, 누굴 죽여. 죽이면 안 돼.
탈탈 털어서 미분해버릴 거야! 제로가 될 때까지!
아, 술 공개 마시라요!
죽여버려!
야, 누굴 죽여.
주하민!
안 돼, 죽이면 안 돼.
주하민!